지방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막판 표심을 잡기 위한 여야 지도부의 움직임도 더 바빠졌습니다. 박빙의 접전이 벌어지고 있는 지역을 찾아서 마지막 표심 잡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준서 기자입니다.
여야 지도부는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는 7, 8곳의 광역단체 선거구를 중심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총력 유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우선 새누리당 지도부는 최대 격전지인 경기도와 강원도를 집중 공략합니다. 오전에는 경기도 수원에서 현장 중앙선거대책회의를 열었고 오후에는 강원도 춘천으로 이동해 회의를 이어갑니다. 수원에서 열린 선대위 회의에서 서청원 공동선대위원장은 한 번만 더 박근혜 정부를 신뢰해달라며 호소했습니다. 이른바 박근혜 마케팅으로 막판 승부수를 띄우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지도부는 선거 당일인 4일 0시까지 릴레이 유세를 펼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강원도를 시작으로 선거운동에 들어갔습니다. 김한길 공동대표는 강원도 원주에서 충북 청주와 세종, 대전, 그리고 광주로 이동했고 안철수 공동대표는 충청권에서 원주로 옮겨가는 정반대의 동선을 선택했습니다.
정당은 날로 파랗게 파랗게 강원도를 물들여서 빨갛게 입장입니다.
김한길 대표는 강원도에서 개최한 현장 선대위회의에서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로 울분과 분노를 말해달라며 세월호 참사에 대한 정부 여당 심판론을 거듭 부각했습니다.
세월호 잊어버리고 대통령의 눈물 닦아드리고 세월호 참사 잊지 않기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와이 이준서입니다.
잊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네, 6.4 지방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여야는 17개 광역단체장 선거구 가운데 몇 곳을 얻어야 이번 선거에서 승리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의 셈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박진영 기자입니다.
여야 모두 최소한 지방선거 이전 광역단체장 숫자는 유지해야 기본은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일단 패배했다는 겁니다. 현재 17개 광역단체장을 정당별로 보면 새누리당은 텃밭인 영남을 포함해 9곳, 새정치연합은 정치적 기반인 호남을 비롯해 8곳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곳만 지켜낸다면 현상 유지라는 평가를 받겠지만 내심 다들 기대하는 바가 없지 않습니다. 새누리당은 경기를 지키고 인천 탈환을 꿈꾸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회의원이 모두 새누리당인 강원과 그리고 충북 가운데 한 곳이라도 승리한다면 최고의 성적을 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부산에서 진다면 안방을 내줬다는 점에서 숫자는 늘더라도 승리를 주장하기는 어렵습니다. 새정치연합은 수도권에서 서울과 인천을 지키고 경기를 차지한다면 일단 웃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강원과 충북에서 수성에 성공하고 부산에서 승리한다면 압승이라고 할 만합니다. 다만 새정치연합 역시 호남의 정치 1번지인 광주에서 이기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광주를 사수하지 못한다면 절반의 승리라는 비판 속에 지도부의 리더십, 특히 안철수 대표의 정치력 부재가 도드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야 누구도 승리를 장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8곳의 단체장을 얻는 곳, 그리고 수도권과 부산, 광주의 승패가 전체 승부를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와이 박진영입니다.
네, 후보자 면면을 꼼꼼히 따지는 대신 특정 기호를 선택해 내려 찍는 것을 줄투표라고 하는데요.
서울에서는 이런 줄투표 현상이 점차 줄어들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어떨지 김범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유권자 한 명당 모두 7장의 투표용지가 주어지는 6.4 지방선거. 광역과 기초선거에 출마한 우리 지역 후보가 누구인지, 정책은 무엇인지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선거 열기가 달아오르지 않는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후보자보다 지지하는 정당의 기호에 따라 투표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이른바 줄투표로 2006년 제4회 지방선거 당시 서울이 그렇습니다. 서울의 25개 구 전체에서 야당인 한나라당 오세훈 후보가 1위를 기록했고 구청장 선거 역시 한나라당의 전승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4년 뒤 제5회 지방선거에서는 그런 현상이 옅어졌습니다. 중구와 용산 등 모두 5개 구에서 서울시장과 구청장 선거 결과가 다르게 나타난 겁니다. 여야 서울시장 후보의 초박빙 승부 때문이기도 하지만 유권자들이 줄투표에 의존하지 않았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수도권 유권자를 중심으로 좌와 우, 진보와 보수의 경계선이 조금씩 허물어지면서 줄투표가 줄어드는 추세는 이번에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거 선거에 비해서 줄투표 현상은 서울을 중심으로 많이 완화될 것 같고요. 그런 현상은 강남 좌파 현상이 나타나는 것처럼 세대 간 이런 격차 때문에 이분화돼 있던 그런 현상이 많이 <clears throat> 감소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깜깜이 선거, 줄투표 현상이 극심했던 교육감 선거의 경우 투표용지에 기호가 없어지고 후보자 이름의 순환 배열 방식이 도입된 점도 줄투표를 줄일 요인으로 꼽힙니다. 다만 세월호 참사라는 대형 변수에 따른 진보와 보수 두 진영의 프레임 대결은 줄투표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뉴스와이 김범현입니다.
네, 박빙의 승부처인 부산에 이어 경기도까지 통합진보당 후보가 사퇴하면서 막판 선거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여당의 목소리가 큰 반면 야당은 무대응으로 일단 기조를 잡았습니다. 임광빈 기자입니다.
부산에 이어 통합진보당 경기지사 후보가 자진 사퇴했습니다. 명분은 마찬가지로 새누리당 심판.
우리 아이들이 나고 자란 경기도에서 새누리당 후보가 당선되는 것은 또 다른 재앙입니다. 이것만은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곳 모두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는 가운데 5% 안팎의 지지율을 받아온 통합진보당 후보가 하차하면서 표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정치적 야합이라고 강하게 성토했습니다.
절대로 손잡아서 되지 않을 그런 후보들이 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통합진보당 후보가 사퇴를 했습니다. 바로 제2의 이정희 후보와 다름없습니다.
새누리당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출마했다가 그거를 위해서 또 사퇴했다. 이거는 국민과 민주주의는 중대한 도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새정치연합은 여당의 공세 무대응으로 일관하는 한편 통합진보당과 분명히 선을 그으며 종북 논란 차단에 집중했습니다. 노웅래 사무총장은 여당이 근거 없는 음해, 중상모략을 하고 있다며 선거 막판 보수층을 결집하려는 의도라고 말했고, 박지원 의원은 어떤 경우에도 진보당과는 단일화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새정치연합 김진표 경기지사 후보도 후보 사퇴를 전혀 모르고 있었다며 연대 의혹을 일축했습니다.
통합진보당과 백 후보가 여러 가지 점을 종합 고려한 정치적 판단을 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선거 막바지 이어진 통합진보당 후보의 줄사퇴, 유권자 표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뉴스와이 임광빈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같이 치러지는 교육감 선거는 지자체장 선거에 비해서는 큰 관심을 끌지 못하고 있는데요.
결국 인지도가 선거 결과를 좌우할 거라는 우려 속에 막판 네거티브 공방이 과열되는 양상입니다. 백기령 기자입니다.
이번 전국 17개 시도교육감 선거에 나선 후보는 72명, 평균 4.2대 1로 경쟁률을 따지면 지난 2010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동안 진영 간 단일화로 보수 진보의 뚜렷한 대결 구도를 보인 것과 달리 다자 대결 구도로 이어지며 내부 경쟁은 치열해진 양상. 하지만 선거 분위기는 좀처럼 달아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여파로 조용한 선거운동이 이어진 데다 시장이나 지자체장 선거에 밀리면서 유권자의 관심은 저조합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최고 지지율이 10%에 머물거나 누구를 뽑을지 정하지 못한 부동층이 절반이나 되는 곳도 있을 정도입니다. 후보의 면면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깜깜이 선거가 돼 정책 대신 인지도가 판세를 좌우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선거 막판에 이르면서 공약 알리기는 뒤로 한 채 일부 후보들 간의 상호 비방과 흠집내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감 선거 후보들은 고승덕 후보의 자녀 SNS 파문을 놓고 공작정치 논쟁이 불붙었고, 후보 7명이 난립한 경기도 교육감 선거에서는 병역 문제와 전과를 문제 삼는 등 네거티브 공방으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교육의 질을 책임지는 자리. 하지만 유권자의 무관심 속에 자칫 그들만의 리그로 전락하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뉴스와이 백기련입니다.